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상훈쌤의 깨알 강의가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의 강의는 무엇이냐? 문자의 사용과 식의 계산이 이제 이틀치로 나눠질 텐데 그 첫날의 첫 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번 강의에는 어떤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이 문자의 사용에서 식 세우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이 식에서 이 곱하기와 나누기 기호의 생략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자를 사용해서 식을 세운다는데 이게 무슨 말일까요? 굉장히 말만 들어서 어려워 보이죠? 하지만 절대 어렵지 않아요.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이 이제 점심시간에 급식을 먹었는데 급식이 부실했어요. 그래서 이제 매점을 갔어요. 자, 매점을 가서 이제 친구들과 아이스크림을 이제 후식으로 먹으려고 해요. 근데 아이스크림이 하나당 얼마예요? 네, 500원이에요. 그럼 500원인데 이 500원을 아이스크림을 한 개를 샀어요. 그러면 가격이 얼마죠? 네, 물론 당연히 500원이겠죠? 네. 근데 만약에 이거를 두 개를 샀어요. 그리고 두 개를 사면 곱하기 2가 돼서 가격은 1000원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세 개를 사면 뭐 당연한 소리를 적는 거죠? 네, 1500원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는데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산 개수를 우리가 아직 모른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우리는 X개를 샀다고 해보는 거예요. X개. 그러면 이 가격은 얼마가 될까요? 네, 500x1이 되는 거겠죠? 자, 이해가 되셨나요? 그러면 우리는 이런 문장을 이렇게 식을 세워서 나타낼 수 있어요. 문자를, X라는 문자를 사용하면 500원짜리 아이스크림 X개를 사 먹을 때 얼마의 가격, 얼마의 돈이 필요한가 라고 할 때 우리는 500 곱하기 X라고 해서 500x1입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어떤 뜻인지 아셨나요? 자, 그러면 이렇게 문자를 사용해서 나타내는 것 중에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1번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이라 나와 있죠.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시간과 속력이 있는데 거리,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얼마의 속도로 걸어요. 근데 우리가 얼마나 걸었는지 알고 싶으면 그 속력 곱하기 얼마나 걸었는지 그 시간을 곱하면 거리가 나오는 거겠죠? 그래서 이거를 쉽게 외우기 위해서 이렇게 원을 그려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거, 시, 속 이렇게 적어봐요. 자, 그러면 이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이라는 거겠죠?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 이거 아래에 두 개 곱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시간을 구하고 싶으면 시간을 가려보는 거예요. 그러면 속력분의 거리가 되겠죠?
똑같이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원을 외워주시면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 이거를 쉽게 외우실 수 있을 겁니다. 자, 2번. 소금물에서 이제 소금의 양인데, 자, 이건 꼭 이제 소금물일 필요도 없고 뭐 설탕물이 되고 뭐 어떤 것이 녹는 것이 상관이 없어요. 어쨌든 물에 소금을 녹였을 때 그 소금의 양이 얼마 되는지, 이거는 이제 농도의 문제예요. 농도. 굉장히 자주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그래서 소금의 양은 소금물의 양, 그러니까 소금물이란 소금 더하기 물이겠죠? 소금물의 양 분의 소금 곱하기 100 해서 이거는 퍼센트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100g의 물에 20g의 소금이 녹아있다. 그러면 농도는 20g 곱하기 100 해서 120분의 20 곱하기 100은 계산해서 6분의 100, 뭐 퍼센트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예요. 네, 약분은 이제 생략하도록 할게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것을 거꾸로 생각해서 이 식을 그대로 바꿔서 소금의 양을 계산을 하면 소금은 소금 지우고. 자, 다음은 이제 할인하는 물건의 가격이에요. 자, 여러분들 마트 같은 데 가시면, 자, 여기 뭐 50% 세일합니다, 뭐 30% 세일합니다, 이런 거 있죠. 그러면 만약에 막 우리가 X% 할인되었다고 했을 때, 그러면 원래 정가가 있을 때 얼마의 가격일까라는 것을 계산을 해보려고 해요. 식을 세워서 나타내려고 해요. 그럼 만약에 X% 할인을 했다, X% 할인을 했다 그러면 정가가 있죠. 정가에서 할인된 가격을 빼면 우리가 지불해야 되는 가격이 나오겠죠. 그래서 정가 빼기 정가의 X% 할인이니까 정가 곱하기 100분의 X를 하면 우리가 지불해야 하는 가격이 나오는 거겠죠. 자, 이해되셨나요? 정가의 X%를 할인하는 거니까 정가 곱하기 100분의 X를 하는 거고, 그 할인된 가격을 정가에서 빼준 게 우리가 지불해야 되는 가격인 거예요. 자, 이 식들을, 자, 1번 식이죠. 자, 2번 식이죠. 3번 식, 이 세 식들을 자유자재로 변형할 정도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주셔야 앞으로 시험 문제를 푸실 때 막힘이 없을 거예요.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아까까지 식을 세워서 나타내는 걸 한번 해봤어요. 근데 식을 세울 때 아까 500x1일 때 500 곱하기 x1이라 안 하고 500x1이라 했죠. 자, 그런 식으로 이 곱셈과 나눗셈 기호를 생략을 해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왜냐면 너무 계속 곱하기를 쓰다 보면 비효율적이고 보면 헷갈리고 막 그러잖아요. 실제로 막 x랑 곱하기를 헷갈리고 하기도 그러죠. 네, 그래서 기호 생략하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1번. 일단 수는 문자 앞에 씁니다.
아까 500x1이라 했지? x500원이라 하지 않았어요. 이건 아니에요. 숫자를 문자 앞에 쓰는 거예요. 아시겠죠? 다음 2번 1은 생략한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x개를 산다 했을 때 이렇게 1x라 쓰지 않고 x라 쓰는 거예요. 그래서 1은 생략된 걸로 이렇게 x라는 것이 있을 때 1은 앞에 당연히 있는 걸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1을 생략하는 것. 다음 3번 알파벳 순서로 쓴다. 예를 들어서 AB라는 게 있어요. A 곱하기 B라 해서 AB가 되겠죠? 근데 이것은 뭐 B 곱하기 A 해가지고 뭐 BA라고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AB 이렇게 알파벳 순서로 쓰는 거라고 약속을 하는 거예요. X, Y, Z라 쓰고 Y, Z, X 이런 식으로 쓰지 않아요. 두 개는 같은 거지만. 자, 4번 같은 문자의 곱은 거듭제곱꼴로 나타낸다. 이게 무슨 뜻이냐? 예를 들어서 x 곱하기 x 곱하기 x가 있어요. 이것은 x를 세 번 곱한 건 x의 3승으로 나타낼 수가 있죠. 네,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그 다음 a 곱하기 a가 있으면 a의 제곱으로 같은 문자가 여러 번 이렇게 곱해졌으면 거듭제곱꼴로 나타낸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5번 나눗셈은 분수의 꼴로 나타낸다. A 나누기 B는, 나누기는 뭐죠? 역수를 곱하는 거와 같죠? 그래서 A 곱하기 B분의 A가 되는 거예요. 아, B분의 1이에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B분의 A가 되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어떻게 생각하면 편하냐면 2 나누기 3은 당연히 3분의 2잖아요. 근데 이건 어떻게 나왔냐면 2 곱하기 3분의 1 해서 3분의 2가 나온 거예요. 이거랑 같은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 것이 A 나누기 그럼 B분의 1은 어떻게 될까요? B분의 1의 역수는 뭐죠? 네, B죠. 그래서 A 곱하기 B가 돼서 AB가 된다는 거예요. 자, 이거 헷갈리지 않도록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강의에서는 아주 간단하게 식을 세우는 것과 곱하기와 나누기를 생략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어요. 근데 이번 강의는 굉장히 쉬웠을 거예요. 하지만 이 강의를 여러분들이 제대로 익히고 있으셔야 가장 이 오늘 강의했던 내용이 베이스가 돼서 여러분들의 이제 앞으로 할 내용들의 그 실력의 밑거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복습 꼭 철저히 하시고 문제를 꼭 풀어봐서 숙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 수고하셨습니다.